안녕하세요, 삼식과 비글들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뭔가 오랜만에 마검 탈출 맵을 하는 기분이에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마검 탈출 맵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어? 안 와요.
맞아요.
그죠? 오랜만에 마검 탈출 맵을 이렇게 갖고 왔는데, 자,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리엘이라고 합니다. 항상 마검 탈출 맵에서 괴롭힘 당하고 왕따 당하시는 삼식님을 위한 맞아요.
네? 야, 나 아니냐?
뭐라고요?
야, 진짜 근데 이거 억울하게 할 거 있어.
솔직히 마검 탈출에서 항상.
뭐
왜 우리 매번 우리 유튜브에서도 우리 똑같이 당하고 삼식이 유튜브 마검 할 때도 우리 당할 때 많잖아.
<laughs>
근데 왜 삼식이만 뭐라 하고 우리만 욕먹어? 억울하네?
야,
나 안 해.
아니야.
그리고 마검 탈출에서 항상 왕따는 나야.
아니야, 이 마검 탈출 맵을 제작해 나한테 제작해서 줬으니까 나한테 왕따 하는 거지.
아, 나 마음 상했어.
아이, 왜 그러세요?
맨날 욕 처먹는 거, 어? 우리만 처먹고.
아이, 왜 그러세요?
맨날 삼식님 불쌍해요 하고.
아이, 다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의 제 유튜브가 또 이렇게 살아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 그거 못 봤지? 콩콩님 눈물 흘린 거.
아이, 봤습니다, 봤습니다, 꼬꼬님.
아니, 콩콩님이 나한테 통화 걸어가지고 진짜 힘들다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laughs>
<laughs>
아이,
아, 나한테 고민 상담까지 할 정도였다고요.
그렇지지 마시고요. 자, 다음 거 읽어볼게요. 아직 책이 많습니다. 책 페이지가. 자, 마검 탈출 맵 한번 만들어봤는데 이번 맵은 삼식님을 위한 삼식 마검 탈출 맵입니다.
아?
아, resource pack
와, 그렇다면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은 삼식님만을 위한 거니까 저희는 안 되겠다.
아니요, 삼식님만을 위한이라고는 안 적혀있어요. 만 없습니다. 만. 자, resource pack 적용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패스.
아, 그래요?
기반함 위에 있는 발판 위에 올라가면 스폰이 되고요. 혹여나 스폰이 적용되지 않으면 명령어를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허공답보 진짜로 사용하지 마세요. 부탁입니다. 라고 합니다.
노잼, 노잼,
수고리.
요즘 안 쓴 적 많지 않냐?
아시겠죠?
노잼, 노잼.
그리고 이 페이지가 끝까지 있는데 이 페이지를 가면은 뭔가 있겠죠? 잠깐만.
허콩타포.
아, 나 이거 까먹었다. 기다려봐.
삼식님, 여기서만이라도 허공답보를.
아! 아! 아, 책에 이상한 잡혀 있었는데 금세 까먹었네. 아이, 몰라. 가자, 가자.
여기서만이라도 허콩타포.
가자! 허공답보 이제 여기 넘어오는 순간
잠깐만요, 여기서 허공답보만 더 쓰고요.
여기 이제 넘어가면 이제
허콩타포.
허공답보.
끝입니다. 넘어가면 끝이에요.
허콩타포. 허콩타포.
여기서만요.
자, 가겠습니다.
저는 허공답보를 놓칠 수 없어요.
허콩타포.
자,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비켜보세요. 스폰이 안 돼요.
오케이. 자, 오랜만에 마검 탈출 맵을 하니까 마검 손맛 좀 보자. 손맛 좀. 이거 누가 이거 상자에 넣으려고.
꼴 삼식, 꼴 삼식.
상자에 넣으려고. 오! 책만 주세요. 책만 주세요. 책, 아, no, 책 주세요. 책.
저 없어요. 책 없어요.
저 진짜 책 없어요.
아, 입장 못해.
저 진짜 책
책 달라고요.
Check!
저
My
누가 책 갖고 있어?
진짜 책
누가 책 갖고?
check 1, 2, my
없어요.
너!
name is Y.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여기. 책 떨어졌네, 뒤에. 기다려보세요. 책 줍고 올게. 자, 이거 뭐야?
잘 다녀오세요.
잠깐만. 여기 잠깐만. 마검 이거 뭐라고 써져 있는데? 이 마검은 술래잡기에 사용하지
술래잡기?
마세요라고 적혀있네. 뭐 내려가.
아. 아.
됐어.
까비.
여기는 뭐야? 아, 맞다. 책. 자, 첫 번째 미니게임입니다. 첫 번째 미니게임 술래잡기. 옆에 있는 공급기를 이용해 첫 번째 술래를 정한 다음 술래가 아닌 사람들은 10초 동안 빨리 도망갑니다. 그리고 술래가 아닌 사람들은 빨리빨리 도망가래요. 그러니까 도망자. 그리고 술래에게 가장 늦게 잡히는 사람이 1등이 되어 1등의 방에 들어가게 됩니다.
네.
술래는 어떻게 되냐고요? 자동 꼴찌요. 술래는 자동 꼴찌래요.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저부터 뽑겠습니다.
이게 삼식이 꼴찌 각이다.
자,
그 눈꽃이 발판 밟으셨는데?
호로록.
술래 밟은 거?
자, 나머지 루테 거 남은 거는 자, 확인하겠습니다.
술래 각인가?
하나, 둘, 호잇!
예, 술래!
예! 뭐라고?
결국에 운명이었나봐.
아, 근데 술래가 좋은 거 아니야?
아!
아, 술래가 꼴찌지 참. 여기 술래의 상자.
꼴찌 안녕.
야, 술래의 상자 좋아.
술래 발판도 좋아, 신속 걸려.
자, 그러면은 저희가 먼저 출발할 테니까 10초 세세요.
우와. 그래, 마검이야.
10초.
네.
네.
아시겠죠?
아, 솔직히 정상적으로 해요.
아, 정상적인 10초 세세요.
네네.
그 네이버 시계로 10초 세세요.
네네네네. 1, 2, 3, 4, 5, 6, 7,
도망가자! 아, 안 보여! 콩콩아 안 보여!
오, 밀어줘서 감사합니다.
8, 9, 10.
오.
와! 야야야야야야야야! 여기는 그냥 달려가야 돼. 그냥 달려가야 돼. 아, 치지 마라, 콩콩아, 치지
그쵸.
아, 그래?
마라. 와! 아!
오케이, 아싸, 나 1등임!
아.
아싸.
이거 어떻게 피해? <laughs>
야, 이거.
야, 이 거미줄에서 못 피해.
야, 이거 거미줄에서 너무 느려가지고 못 피해, 못 피해. 나 그리고 나 처음에 당황한 게 점프 뛰었는데 콩콩이가 가만히 붙어있는 거야.
자, 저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뭐지? 얘 왜 안 가지? 이러고서.
야, 이 와중에 콩콩이 그냥 그랩 써서 왔잖아.
아, 눈꽃님 승리입니다.
근데 왜 안 오냐? 냄?
아,
그랩 써서 오세요, 근데.
눈꽃이 꼴찌예요.
그랩 써서 오세요.
맞아요.
잠깐만요.
저도 왔어요.
오케이.
저 지금 거미줄 걸려서 그래요. 아, 거미줄 또 걸렸어요.
떼드릴게요.
떼주세요, 제발요.
아, 이거부터 떼드릴게요.
아, 제발요.
아니,
아, 오세요, 오세요.
아니, 여기 앞에 떼주세요.
알았어, 떼드릴게요, 떼드릴게요.
아, 저를 떼버리신 것 같은데.
야, 거미줄 되게 많다.
아, 예.
저 앞으로 이렇게 그랩 써서 가볼게요.
거미줄 짱 많아.
네.
와, 맵 좀 보자. 와, 여기는 이거 그거였네. 와, 아, 은근히 좀 장애물이 많은데?
근데 <laughs> 우리 거미줄에서 못 넘어갔어. <laughs> 야, 거미줄 강하다.
야, 심지어 그것도 양심적으로 3번 출발했는데.
야, 뭐야. 그리고 이거 뭐야. 1등의 방 따로 있고 나머지 분들 방 따로 있고 삼식 따로 있어.
이거 잘 봐야 된다.
역시.
1등이 삼식님의 방이 1등의 방보다 더 좋으면은 이거는 그냥 삼식님 독점하세요 그냥.
야, 만약에 삼식에 1등 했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
아, 그건 모르죠. 그건 모르죠. 제가 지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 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가자.
뭐 돼요? 저도 봅시다. 같이 봐요.
아, 그냥 이거 그냥 책인데요? 두 번째 미니게임은 삼식님을 위한 굴파기입니다. 다른 비글분들의 명령을 잘 듣고 굴을 파시면 돼요. 삼식님의 멘탈 그리고 아이템이 증발되면 안되니 용암은 없습니다. 하지만 용암 대신 책임져줄 한 가지 멘탈 파괴가 있으니 힘내세요, 삼식님. 삼식할 사람.
파이팅!
너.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뭐야 이거!
문 좀 열어주세요.
아, 심지어 버프도 피로 3 받았어!
너. 그건 너.
바로는
뭐야 이거?
아니, 피로 3.
우리 여기 문 없어?
요새가 문을 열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문 좀 열어주세요.
없어, 열어줄 게 없어.
그럼 저희 여기 있을게요.
네.
아니요, 옆으로 지나가세요. 여기로 지나가세요.
아, 오케이.
아.
여기 명령 알려주세요. 여기 어떻게 해요?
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캐고.
앞으로. 우와, 내 손이 너무 느려요.
앞으로.
아니야, 엎드려서 가, 엎드려서 가. 기어서 갈 거야, 우리.
기어서 가야 돼.
위로 가야지, 기어서 위로.
기어서 위로요?
오케이. 자, 위에 칸에서 갈 거야, 우리.
어떻게 위로 가지?
어우, 난 못 참겠다.
요렇게 말이에요. 요렇게.
나 한숨 자고 올게.
오케이, 자, 쭉쭉, 쭉쭉.
예.
아니, 쭉쭉!
하늘로 쭉쭉이요?
아니, 앞으로 쭉쭉.
아, 앞으로 쭉쭉이요. 그렇게 말을 하시지.
그렇게 알아들었어야지.
예.
자, 간다.
자, 여기 하고 있어요.
아! 자, 직진, 직진.
자, 삼식님 이쪽이요.
예.
어느 쪽으로 가는 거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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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직진이라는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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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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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어, 거기서 위로.
위로 위로.
거기서 위로, 거기서 위로.
여기
쭉 가, 쭉 가, 쭉
한 번 더, 한 번 더.
무언가 있는 거겠죠? 무언가.
블럭을 쌓고 위로 올라가 쭉.
네.
쭉 올라가야 돼.
블럭을 쌓고 위로 올라가요?
오케이.
그러면은 내려올 때 다시 캐야 되잖아. 파이팅.
이렇게 몇 칸 올라가요?
아니, 아니지, 아니지. 한 칸 더, 한 칸 더, 한 칸 더.
한 칸 아래로.
한 칸.
한 칸 아래로.
누구나 한 칸 아래고 누구나 한 칸 위인데 뭐예요?
아니, 한 칸 위.
한 칸 위로.
뭐야, 이거 저거 끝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출구까지?
쭉, 쭉, 쭉.
출구가 어디야, 근데?
어디요, 어디?
근데 이거 출구 어디야?
출구가 저쪽이잖아. 아니, 한 칸 더 쌓아.
출구가 어딘데요?
아, 너 한 칸 더 파야 되구나. 한 칸 더 파면 위에 상자도 있거든?
형, 위에 캐봐.
진짜네. 사실 거짓말인 줄, 다 거짓말인 줄 알았어 사실.
아니야, <laughs> 왜 거짓말을 쳐.
뭐야?
그리고 그거 쌓고 한 칸만 더 쌓고 왼쪽으로 가.
여기, 예.
뭐야, 그거?
여기?
아니, 아니, 그 반대.
여기? 여기 상자 있잖아.
그 아래로.
아니, 상자를
그 아래로 쭉 파봐. 그러면 상자 하나 더 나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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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글로 쭉 가.
이쪽으로?
응.
응. 그리고 한 칸만 더 위로 가, 거기서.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상자. 그거 먹으면서 갈 수 있어. 위로, 위로.
출구가 어디야?
위로 또 다시 쌓아야 돼.
아, 뭐야, 이것도 아니야. 이거 꽝이야.
뭐야, 상자.
그러면 쭉 파봐. 그대로, 그대로.
위로 파봐.
아까 그대로 쭉 파면은 하나 더 있어.
아래, 아래, 아래?
아까 그 아래.
아니, 위, 위.
내 위?
야, 누구, 야, 잠깐만. 눈꽃형 말이 지금까지 맞았으니까 눈꽃형 말을 믿을 거야.
그러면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에 아무것도 없잖아!
위, 아래.
아니,
아니, 쭉 파라고, 맨 끝까지.
맨
그리고 싸.
<laughs>
끝까지?
아니,
거기가 끝이야, 거기가 끝이야. 뭐야, 흙 더 있어?
아니, 없어.
날 몰라 숨기는 너의 똥거.
끝이야.
싸봐, 싸봐, 싸봐.
싸웠어.
넷, 다섯. 오케이, 거기까지.
어.
그리고 왼쪽으로, 아예 한 칸만 더 밑으로 파, 너. 기어서 가야 되잖아.
왼쪽으로 쭉, 왼쪽으로 쭉.
여기, 여기, 여기.
거기서 왼쪽으로 쭉. 왼쪽으로 쭉.
왼쪽이 여기야?
거기.
쭉 봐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콩콩아, 눈꽃형. 삼식이가 저기 상자에서 가마판 찾는 거야?
아니?
예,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럼 저기서?
아, 뭐야. 종이가 자꾸 키키키 종이에서 키키키.
눈꽃형, 눈꽃형, 눈꽃형.
크크크크. 크크크크.
일로 와봐.
아, 나 몰랐네?
왜? 뭔데, 뭔데?
나도 방금 알았어.
뭔데, 뭔데?
아, 그러네.
튀기가 뭐야?
여기 철문이네. 가마판 찾아야 돼, 너.
아, 그래? 그러면은 다른 상자, 다른 상자.
그러면은 너 바로 밑에 또, 아, 저거 캔 거구나.
여기 바로 여기 밑에 있다. 밑에 있는 것 같아.
아, 삼식이 형이
쭉, 쭉, 쭉.
아니, 그거 너 열은 거야.
나오는
열은 상자야.
아.
왼쪽으로 쭉 가.
여기?
응. 야, 비 온다.
비가 내리고.
삼식의 눈물이냐?
음악이 흐르면
그러면,
야, 이분 내가 보기엔 삼식이를 그렇게 별로 좋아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
어,
맞아.
나를 위한이라 했는데 뭔가 좀 의미가 이거 좀 변색됐다.
밑으로 가.
여기도 있네, 끝에도.
그래.
밑으로 쭉 가.
아니, 이거 끝에 왜 말 안 해주셨어요?
거기 있다니까요.
우리한테 안 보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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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끝에는 우리한테 안 보여. 밑에 있어가지고.
아, 이것도 크크네. 밑에, 밑에 여기?
아니, 우리한테 안 보여. 밑으로 쭉 가. 거기서 일자로 내려가면 돼.
삼식님,
아, 너무, 너무 느려.
하다 보면 거기 한 칸만 더 캐면 상자 또 있어. 옆에.
아, 너무 느려.
그리고 또 직선으로.
아, 뭐야? 뭐 다크야. 뭐 운이 이렇게 없어.
야, 또 밑으로, 또 밑으로. 아니, 밑에, 밑에.
삼식님,
파던데 계속 파, 여기.
예, 예, 콩콩님 왜요?
제 생각인데 저거 나가는 길에 상자가 하나 있거든요?
예. 예. 예.
바로 나가는 거 앞에.
근데 저거 했다가 이쪽 상자들 다 못 열면 어떡해?
설마 마지막 여기요. 왔어요.
아니, 거기에 쭉쭉쭉쭉쭉.
거기면은 출발 지점.
아.
쭉쭉.
그거, 아, 여기,
쭉쭉 해봐, 쭉쭉.
아니, 이렇게 한 바퀴.
이쪽이요, 이쪽.
야야, 삼식아. 여기서 위에. 여기서 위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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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여기 위?
위, 바로 위. 하나 더 있어.
믿는다.
아니, 뭐 사기를 치겠냐, 우리가.
있긴 해.
유리캐네? 멋있네.
현재다.
아, 또 크야. 이거 다크 아니야, 이거?
앞으로 쭉 해봐, 앞으로 쭉 해봐.
그러면은 너 열 수가 없는데?
여기야? 여기 맞아?
해봐.
아니, 그 아래, 그 아래.
거기서 한 칸 더 캐져 있지. 거기서 위를 쭉 파봐.
잠깐만, 나 보여. 여기 보이네.
아, 그래? 그럼 밑에 거 먼저 해봐.
보인다고? 어떻게 보여? 궁금해.
여기 먼저 하나 있네.
형, 이거 같아.
그 상자 위쪽에 바로 또 있어.
어예! 가마판!
내 말 맞지?
어?
형, 여기가 여기
가마판에 거기 있다고?
있어, 있어, 있어.
출입구야.
여기 출구, 여기 출구. 바로 출구야.
봐봐, 내가 출입구 앞에 있는 거랬잖아.
아, 가마판이 두 개 있거든? 두 개 있어가지고 이게 하나는 이렇게 가고, 뭐야, 여기.
하나는 여기. 수고했어.
아, 그러면 이 상자의 가마판은 형들이 열어주라, 그 콩콩이랑 형 열어주라는 거였구나.
아, 까비! 아, 까비! 영원히 가둬놓을 수 있었는데.
아! 젠장.
아, 아. 아니, 어떻게 템이 저렇게 들어가냐, 나한테 안 오고.
수고했어.
아, 그래도 힘든 여정이었다.
아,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삼식아.
어?
근데 우리한테도 있었어, 가마판.
맞아. 우리는 그냥
너 구해줄 수 있었어.
어.
통과할 수 있었어.
재밌게 놀았다.
이거 제작자분 누구라고 했지? 잘 기억한다.
리알님.
자, 세 번째 미니게임은 어두운 미로입니다.
스폰 포인트 떨어져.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미로에서 탈출하십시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나 여기.
가자, 가자, 가자. Go go go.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미로.
미로는 직진이지. 어, 뭐야.
아, 나. 아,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미로 너무 어두워.
야야, 내가 힌트 받았거든? 근데 아까 책 내용에 힌트가 있었는데 내가 그걸 하진 않았어. 그래서 처음에 시작해서 오른쪽으로만 가라고 했거든? 오른쪽 길 가본 사람?
야, 오른쪽으로 가는 게 맞다고? 아닌데.
어, 뭐야, 나 리스폰 이상한 데 됐어.
오른쪽으로만 가세요 이러는데? 아, 이게 바닥에 자꾸 떨어져가지고 이게 어둡게 해놨네.
뭐야, 아, 여기 아닌데?
여기야, 여긴 거 아니야?
가봐야겠다.
그거죠?
아니, 나 리스폰 잘못해서 TP 한 거야.
아, 그래.
떨어지는 거고.
야, 삼식아, 내가 힌트가 오른쪽이었다고?
오른쪽으로만 가래.
내가 보기에는 삼식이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시는 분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그래?
삼식이 좋아하는 분은 아닌 것 같아.
그런 분이셔?
아니, 내가 도착했거든?
삼식이
오른쪽으로 간 적이 없는데?
내가 제일 처음 간 곳이 삼식아 오른쪽만 간 거야.
어. 아, 근데 죽었어?
형을 그렇게 막 이상하게 좋아한다던데?
너가 오른쪽만 가봐.
되게 많이 좋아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
아, 맞아.
아닌가?
아니, 근데 이거 굳이 실명을 밟고 안 출발해도 되잖아, 출발을.
Hi?
뭐, 밟으시라 했으니까 밟아야지.
난 풀렸지롱, 실명 풀렸지롱, 죽어서.
야, 나도 풀어주라.
아, 안 보이지, 안 보이지?
나 그냥 실명 안 밟고 갔는데?
나 무기 없는데?
나 우유 마신다.
여기 칼이 있네. 씨. 아.
내가 또 밟아야지. 내가 또 밟아야지. 실명 또 밟아야지.
여러분, 이거 쉬워요. 이거 쉬워요, 은근히.
왼쪽이, 야, 삼식아, 이거 왼쪽이야.
어?
여기 오는 길. 여기 오는 길이 왼쪽이라니까?
아, 그래?
어, 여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자, 그러면 1등 루테, 1등 루테, 2등 삼식, 그리고 콩콩 3등, 눈코 4등.
하이야.
아, 나 죽여가지고 이거 이상한 데 가졌네.
너 꼴찌.
기다려봐, 여기 스폰 좀 할게. 새 스폰이었나?
네.
오랜만에 해가지고 까먹어서 스폰 포인트.
냄새 포인트.
포인트.
그 책 좀 줘봐요, 책.
이거네.
누르는 건.
아!
와, 그거 어디서 났어?
루테 너 때문에 막혔잖아!
아유, 3개나 먹.
뭘 나 때문에 막혀? <laughs> 그거 그 와중에 어디서 구해왔어?
아유, 3개나 먹.
책.
여기 밑에 상자.
아,
책.
너는 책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
여기 있구만. 자, 네 번째 미니게임은 데스런이라고 해야 할지 데스런과 비슷합니다. 모두 각자의 방으로 모여주세요. 약간 느낌 싸한데?
외웠어?
아니, 지금 책 읽었어. 야, 이거 약간 느낌 싸하다. 방금 전판도 약간 뭔가 이상한 게.
죽고 나서도 읽을 수 있잖아.
야, 내가 보기엔 이거 삼식이를 위한 건데 삼식이 좋게 한 건 아니야.
야, 내가 지금 살짝 봤거든? 나 지금 들어가면은 바로 천장 보이는데 이거 하늘 보이는데 어떻게 된 거냐? 내 이럴 줄 알았지.
넌 어떻게?
참 좋아하는 것 같지 않단 말이야, 삼식이 형.
삼식님, 당신은 비글분들의 활 방해를 피해 점프맵을 깨셔야 합니다. 삼식님 멘탈 주의하시고요. 점프맵 난이도는 은근 어렵게 준비했답니다. 그럼 수고리.
삼식아, 너 사실 이런 거 좋아해서 찾아오는 거지.
삼식님의 삼식님을 위한 삼식님의 삼식 다굴 마검 탈출맵.
하하하! 몰래 갈라 했는데. 아.
삼식아, 너 사실 이런 거 좋아하지.
아니 이거 분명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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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스폰 포인트가 잘못됐네. 이런. 다시 내려가야 되잖아. 내려갈 거야. 활 쏘지마. 여기다가 스폰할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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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니 스폰 좀 하게. 스폰 좀 하게. 잠깐만. 아, 스폰 좀 하게. 됐네.
<laughs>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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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님들 솔직히 쿨 타임 갖고 쏘세요. 쿨 타임 갖고.
저희 개개인은 다 쿨 타임이 있어요.
알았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 잘 못 사요.
아 제발로.
모든 게 성능이 똑같진 않잖아요?
아 제발로! 아 무슨 신기전이야!
아, 뭔 소리야. 어제 식기전처럼 쌌어요.
뿅뿅뿅 뿅뿅뿅뿅뿅뿅뿅.
저희 공주거든요.
아 잠깐만, 이거 제작자분이 누구시라고? 아, 그분을 제가 한번 연락을
리엘님이요.
제 꿈이
아, 비가 내리고
한번 제가 협박 편지를 좀 보낼까 하는데
뭐야, 안 썼는데.
아, 음악이 내리네.
리엘님께 <laughs> 협박 편지를.
협박 영상을 지금 찍으시는 건 어떠실까요?
제 꿈이 메르세데스예요.
리엘님, 잘 보고 계시죠? <laughs>
전 여기만 쏩니다. 저 얘기했어요. 저 여기만 쏠 거예요.
저는 삼식님만 쏠래요, 그러면.
솔직히 여러분들 저희 퇴근, 아 뭐야, 미끄러지네. 저희 퇴근도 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
아니야, 저 오늘 영상 올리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저도 오늘 그러면은 24시간까지 한번 채워보죠.
자, 그러면 이거 2교대로 합시다.
네.
저는 편집하고 올 테니까요. 루테님 이거 좀 해주시고요.
오케이.
그러면은 저 루테님 뭐 하셔야 될 때 그럼 제가 와서 이거 쏘고 있을게요. 아시겠죠?
네.
자, 그럼 편집하고
야 여기 왜,
근데 삼식이 안
오겠습니다.
아니 나 알아서 죽어 진짜로.
맞춘데 나는 모르거든? 맞춘 적이 없어요. 한 두 번?
아 정말 제대로 해야겠다.
오, 야,
삼식이가 확실히 마검 탈출맵이 오랜만이라서 까먹었나봐. 스폰 포인트를 안 하네. 저기 올라가서.
쟤는 게임 모드 쓸 거 떨어질 거면서 왜 하는 거야?
아, 나 진짜 왜 떨어지는 거야 이거 자꾸. 아, 나 진짜 왜 떨어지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활 쏘지 마봐. 활 쏘지 말고 해봐. 활 쏘지 말고 기다려봐.
내가 한번 해볼게.
뭐 활 쏘지 말고.
어?
봐.
나 활 버렸어.
에헤, 스폰해버렸지롱, 스폰해버렸지롱. 뚜루루루루.
울타리 위에서 하면 안 되지로. 되네.
돼지 돼지롱 돼지 돼지롱 해버렸지롱.
점프하고 했네.
다음에 다시 죽어서 다시 들어간다. 다시 들어가면 되지롱. 바로 가면은 여기서 바로 스폰 포인트 해버리면은 아무것도 모르겠지.
이걸 통과할 수 있나 보자. 야, 사다리인데?
야, 떨어뜨리지 말아봐. 떨어뜨리지 말아봐.
오케이.
어, 뭐야, 나 죽었어. 어? 얍!
어?
됐어. 어, 살았네.
형 활 내가 먹었어. 근데 화살을 못 먹었는데?
아,
활 줘봐.
야, 콩콩아, 한
안 사라지는데?
몰라.
명이라도 우리 편이 돼가지고 얼른 가볼 생각은 없니? 편집해야 되잖아, 콩콩이 편집해.
없어.
우리 편이라니 삼식이 편이겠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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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쟤 스폰 잘못된 것 같은데.
야, 죽여, 죽여, 죽여. 야,
야, 진짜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
야, 구해줘 볼까? 구해줘 볼까?
야, 진짜 쟤 점프하는 순간만 기다렸다.
오, 오, 신이시여, 신이시여, 와, 아,
아, 24시간 하자면서.
아깝다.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아.
안 좋아.
자, 뭐야, 신속 4번 하겠습니다.
볼 삼식.
4번.
신속 뭐야.
미안.
다섯 번째 미니게임 바로 빨리 달리기입니다. 빨리 빨리 달리기만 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 줄 서가지고 하나 둘 셋 하면 하죠.
아, 잠깐만요.
오케이.
지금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삼식님.
뭐요?
전 양털이 없어요.
아직 루테님을 잘 모르시나봐요.
어, 그러네.
리엘님, 이분은 루테님이라는 분이시고요.
저 하늘색인데.
예, 다음에는 좀 이렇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루테님 그럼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속상한데.
시작!
야, 삼식이 준비 시작하면서
야, 쟤 시계할 때 갔어, 시계할 때.
야, 근데 나보다 빠른 애들은 뭐하는 애들이냐?
혼자 갔는데
어? 야, 나보다 빠른 애들은 뭐하는 애들이냐고.
쟤 신도 안 걸렸어, 설마?
아, 제발.
뭐 있었냐?
제발.
아, 그래서 없었나?
아, 제발.
하늘색 마검.
아.
어?
하늘색 마검 있어, 하늘색 마검. 마검이 하늘색이래.
야, 잠깐만. 이거 다른 쪽끼리 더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설마?
아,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야, 궁금하다.
다른 쪽끼리 더 쉽거나 그런 건
삼식이 봐봐야지.
야, 다른 쪽 삼식이 길 보고 싶다.
아니겠지?
그니까.
야, 내가 내 길 봐본다.
어디야?
삼식이 형은 3단이야. 우리는 2단인데.
내가 한번 내 길 본다.
울타리가.
에이, 설마 그렇게 안 하셨을 거야. 레알이네. 야, 나는 중간에 철창도 있고 울타리도 3단이고.
진짜. 와.
내가 얘기했잖아.
대박인데.
삼식은 그렇게 많이 좋아하시는 분 아니라니까.
<laughs>
아.
<laughs>
야.
이쯤 되면 싫어하는 거라고 봐야 되는데.
아, 싫어하시나?
야, 그냥 삼식아 이거 너가 만든 거지.
야, 이거 혹시 안티팬이 만드신 거 아니야?
어, 너를 많이
키키키 삼식 꼴배 삼식 비글 애들한테 꼴보기 싫게 하더니 한번 죽어봐라.
<laughs> 나 삼식이 저 목소리가 가장 좋아.
자, 여섯 번째 미니게임. 이제 슬슬 미니게임 소재 생각하기가 어려워지는데요. 마치 제가 미니게임을 하는 것 같아요. 이번 미니게임은 PVP입니다. 힘차게 싸우시길 바랍니다. 각자 방에 들어가죠.
각자 방에 있고 PVP다. 삼식이 갑은 내가 보기엔 가죽 갑은 예상합니다.
아, 느낌 이거 안 좋은데 이것도 각자 방이 또 있다고?
삼식이 가죽 갑은 예상합니다.
야, 이거 우유 없잖아, 우리.
우유 각자 꺼내서 드세요, 하나씩.
이거 마검 써도 되는 거야?
아니, 마검 쓰지 말고요.
아.
이거는 마검 no no.
마검 넣어놓고.
오케이.
오, 삼식이 형 이번엔 제대로인데.
그래?
그대로 입고 있는데? 그래도?
오케이. 매우 좁은 PVP방. 여기서 싸우는 거군요. 야, 솔직히 아무리 삼식을 위한 맵이라지만 다구는 하지 말자.
네. 아니 뭐 제작자분 의도대로.
1대1 해줘, 1대1. 삼식과 1대1.
그래, 원하는 사람 데려가, 삼식아. 너가
루테 덤벼.
1대1 해줄게.
오늘 가장 꼴보기 싫었던 사람.
루테 덤벼.
오케이.
준비!
시작.
시작!
내가 보기엔 이게 그거야. 삼식아, 너 보호 몇이야?
야, 너 보호 몇이냐?
고2인데 이요? 우리 4식이야.
날카로움 몇이야? 날카로움 2대.
뭐라고?
아니 우리 4식이라니까? 형은 이거고.
야, 줘봐. 야, 니네 거 줘봐라.
보여줘?
검도 줘봐, 검. 네, 이네 이럴 줄 알았지. 날카로움 사네. 네, 어쩐지 루테한테 너무 한 대 맞자마자 느낌 딱 왔다 이거. 아, 졌구나.
<laughs>
나는 콩콩님이 뭐 우리랑 똑같은데? 할 때 느낌 왔어.
나도 그래서 인챈트 된 거네 하고 바로 인챈트 하게 됐어.
아, 이게
내 거 사네 하면서.
자, 가보죠.
5 아니야 이거?
갑시다. 또 이거 비글
날카로움?
야, 왜 또 삼식님은?
아니야, 사야, 사야.
날카로움 5잖아.
아니, 이제 불안해 이제는.
<laughs>
야, 니네가 저쪽 방 갈래?
아니?
아니? 우린 삼식이가 아니야.
잠깐만. 이번에는 진짜 진짜 진짜로 삼식님만을 위한 미니게임입니다. 삼식님에겐 참 어이없고 화난 얘기를 해드리자면, 처음에 삼식님을 위한 삼식님의 마검 탈출 맵이라 했지만 삼식님을 골탕 먹이기 위한 저만의 몰카였습니다. 삼식님과 비글분들도 방이 나뉘어졌을 때 비글분들도 책이 한 권 있었습니다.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
그 책에는 삼식님을 골탕 먹이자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오, 진짜요?
나 몰랐는데?
몰랐는데?
지금까지 몰카였어요. 두 번째 미니게임에서 삼식님에게 일을 시켜서 골탕 먹이고, 세 번째에서는 오른쪽으로만 가라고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갔다가 구멍 빠져 죽게 만들고, 네 번째 맵에서는 점프맵에서 데스런처럼 그거 비글분들 방해하게 하고, 다섯 번째에서 내 루트만 좀 더 어렵게 했고, 여섯 번째에서 다 들켰어요.
그런 책이 있었어?
이미 다 들켰어요, 인챈트.
추억이 새록새록 돋죠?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정말 삼식님을 위한 미니게임입니다. 그게 뭐냐고요? 가보시면 알아요. 오,
어?
거기는 뭐 있어?
여기?
여긴 아무것도 없어.
여기 흑요석 엄청 많아.
거기 흑요석 엄청 많아?
어?
응.
봐봐, 어디.
여기 아닌데?
아예 보면 안 돼.
오.
어?
예!
아, 야, 잠깐만. 폭발력이 내 마음에 들지 않았어.
<laughs> 예! 여러분들이 맨날 TNT 터지면 도망가서 저보고,
야, 아니야. 아니야. 야, 다시 들어와. 폭발력 마음에 안 들었어.
규모가 작은데요?
야, 저보고 TNT를 혼자서 터트리라고 명령을 받았습니다.
월드도 없어요.
근데 골탕 먹이자라고 적혀있는데 골탕 먹일 것까지는 아니었는데?
아, 이거.
아니 뭐 한 번쯤은 터트릴 수 있죠.
부족하지.
아, World Edit 안 되네.
아, World Edit 안 돼?
아. 아.
되게 찝찝하다.
현재 서버에 문제가 있어서 레드 열었습니다.
아, 똥 싸다 끊긴 기분이다. 똥 싸다 끊긴 기분. 아,
야, 안 되겠다. 포기할 수 없다.
똥 싸다 끊긴 기분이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삼식을 위한 삼식님의 마검 탈출맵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라이.
약간 저를 속이기 위한 제작자분의 몰카였지만 그래도 나름 재밌게 했습니다. 리엘님 제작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자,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뵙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